뭐 아파트를 살던 주택을 살던 빌라, 뭐 골목에 있는 빌라에 살던 아마 공통적이긴 할 텐데, 트럭에 그 알죠? 꽃이랑 그 뭐 분재 같은 거 팔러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. 아저씨들이 있어요. 아저씨 아줌마 뭐 다 같이 오긴 하는데 우리 동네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말하고자 하는 건 그겁니다. 이제 그분들이 막 꽃을 가져와서 펼쳐놓고 팔든 뭐 나무를 팔든 뭐 상관없단 말이야. 근데 더운 날에 와서 팔면은 무슨 일이 생기느냐? 풀밭에 여러분들이 모르는 수많은 벌레들이 있고, 거기다가 이제 뭐 날파리, 모기, 파리, 걔들 다 풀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벌레들이 졸라 꼬인단 말이죠. 그 내려가는 보도블럭 그 길목에다가 쭉 깔아놓는단 말이죠. 그럼 벌레들이 겁나 많아져요. 아니, 꽃이 시드는 게 문제가 아니야. 꽃이 시들건 말건 사람보다 중요하지 않아. 내려가는 골목에 그걸 펼쳐놓으면은 벌레들이 진짜 무슨 토네이도 마냥 회오리 치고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이제 주기적으로 온단 말이에요. 처음엔 딱히 신경 안 썼어. 근데 더워지니까, 더워지는 날에 이제 어떻게 되느냐. 내가 그 벌레들 소용돌이 사이를 지나가야 돼. 그 사이를 내가 이제 지나가면은 찝찝한 거는 찝찝한 건데, 그러니까 약간 빡친단 말이죠. 내가 왜 저 벌레 소용돌이를 지나가야 되지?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 평화로운 길을 갈 수 있는데 왜 굳이 여기 와서 깔고 파는 거지? 내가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지. 그러면 이제 그 뭐 나 이제 약속이 있어서 나가는데 씻고 옷 다 입고 막 향수 칙칙 해가지고 이제 <laughs> 해가지고 이제 나가는데 바로 그냥 어? 우잉 해가지고 벌레 소용돌이 우왕 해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다시 씻어야 될 것 같고 막 어, 그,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. 내가 차 안에서 그때 그, 그 근처에 세워놓고 차 안에서 봤는데 사람들이 다 이렇게 막 가면서 벌레들이 있고 하니까 막 뭐 손사래를 치고 막 와 이러면서 가는데 그 파는 팔러 온 그 사람은, 그 부부는 약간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계속 판단 말이지. 일단 사람들이 그, 그거 하는 걸 보면은 좀 뭔가 찔리거나 그렇게 하는 게 느끼는 게 있어야 되는데, 그리고 이게 더운 날에 많아진다 했잖아요. 더운 날에 많아지는데 오전 오후가 또 다르거든요. 그 사람들 이른 아침에 안 와. 왜냐면 사람들이 없으니까. 사람들 출근하고 이제 출근을 안 하는 사람들 열한 시쯤에 대부분 열 시, 열한 시 되면 이제 슬슬 집 밖으로 나오잖아요. 그때 온단 말이에요, 그 사람도.
그때부터 해서 이제 해, 해지기 한 두 시간 전까지 파는데 해가 지기 전이 되면은 벌레가 <laughs> 그 사이에 지들끼리 무슨 번식을 하는지 그 몬스터 스폰 두 배 이벤트 해가지고 겁나 많아지거든요. 아까는 토네이도라 했잖아요. 이번엔 그냥 사이클론이 되거든요. 오후 되면은. 원래 날파리 소용돌이는 내가 그 안에 들어가야 보이거든요. 근데 그래 멀리서 보여, 육안으로. 저기 가기 싫게 돌아가고 싶게 그 정도로 많아가지고 와 여기 약 치고 싶다. 벌레한테도 치고 싶고 그, 어? 그 사람들한테도 이렇게 개념이 없냐 해가지고 치가지고 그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는 안 했으면 좋겠는데 아직도 오더라고, 꾸준하게.